척추는 몸의 균형을 유지하는 축입니다. 손상되면 몸 전체의 균형이 무너지고 통증을 유발하죠. 단순히 허리만의 문제로 끝나지 않습니다. 손발이 저리고 아파 행동에 제약이 생기죠.
통증이 스물네 시간 할 것도 없이 막 돌아다니면서 아팠어요. 그래서 집에서 이렇게 있으면 앉아 있거나 뭐 어떻게 누워 있어도 무릎 위에 손을 놓고 비벼야 할 정도로.
한 이틀 있으니까 허리가 갑자기 뜨끔해 이래 아파갖고 움직이지를 못하는 게.
척추는 단단한 구조물로 이루어져 있어 과거엔 병변을 치료하기 위해 큰 수술을 해야 했는데요. 치료 기술의 발달로 수술이 아닌 방법으로도 해결이 가능해졌습니다.
척추의 퇴행성 변화는 사실 피할 수가 없습니다. 퇴행성 변화 끝에 어, 병이 생기기도 합니다. 하지만 병을 잘 치료하고 관리를 잘 하시면 얼마든지 건강한 생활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고령화 사회에서 피할 수 없는 척추 질환, 통증에서 벗어나 자유로운 노년 생활을 하기 위해선 지금 척추 건강에 주목해야 합니다. 몸의 기둥, 척추가 튼튼해야 건강이 바로 선다. 신경외과 전문의 이석재 원장과 함께 허리 통증의 원인을 해결해 백년 척추를 단단히 세우는 방법에 대해 알아봅니다. 팔 년 전 허리 통증으로 치료를 받았다는 한기원 씨. 칠 년 동안 건강하게 잘 생활했는데 일 년 전부터 다시 허리와 다리가 저리고 아파왔습니다.
팔 년 전에는 지금보다는 좀 설 아팠는데 그래도 좀 아파서 그래 이제 시술하고 그래 하고 나서는 굉장히 좋았었어요. 이때까지 아프지도 않고 그랬었는데 요 근래 와갖고 이제 이리 아파서 그 팔 년 전보다는 좀 심하게 좀 아프죠. 그때보다.
아픈 부위는 동일하신가요?
아픈 부위는 그때는 약간 허리 쪽이었고 지금은 요 대퇴부 요 이제 골반 쪽에 이렇게 조금 밑에 쪽으로 내려왔. 그때는 왼쪽이었고 오늘은 오른쪽이고 이제 그거 차이점 하나 있고.
이 주 전 걷기 운동을 하다가 허리에 뜨끔한 느낌이 있었는데요. 왼쪽으로 심하던 척추관 협착증이 이번엔 오른쪽으로 발생해 치료가 필요한 상태였습니다.
잘 주무셨지요? 예. 그래. 오늘 이제 시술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버님 불편하신 게 예, 허리 통증이 이제 주로 있으시고 그게 아침 시간에 좀 더 불편하십니다. 그리고 이제 오후 되면 좀 풀리시는데 예, 예전에는 왼쪽 편이 좀 더 불편하셨습니다. 근데 오늘은 보니까 어, 최근은 왼쪽도 좀 불편하시지만 오른쪽도 같이 좀 불편해지셔서 예, 그래서 오늘 치료할 때는 그 양쪽을 다 같이 치료할 수 있도록 할 거고, 예, 이분이 운전을 오래 하시기 때문에 앉아있는 자세 오래 하시다 보니까 이제 이게 쌓이면서 통증이 이제 심해지셨는데 예전에도 같은 치료를 받으신 적이 있습니다. 오늘 진행할 건 이제 시술이지만 예, 왼쪽 편에 예, 다리 쪽으로 해서 통증이 있으시기도 하고 없으시기도 하고 그래서 왼쪽 편이 조금 더 안 좋으셨는데 어, 시술하고 세월이 한 오 년, 오 년에서 칠 년 정도 흐르면서 오른쪽으로 증상이 안 좋아지셨습니다. 어, 다행스럽게 심각하게 병이 악화된 건 아니지만 약간 어, 더 통증이 느껴지시는 오른쪽으로 병세가 조금 더 깊어지셨습니다. 수술을 필요로 하는 병소까지 변하신 게 아니라 이전과 같은 간단한 비수술적인 치료인 시술을 진행해서 증상을 호전시켜 보려고 이제 치료 방향을 그렇게 잡았습니다.
척추 문제로 병원을 찾는 환자 수는 매년 증가하고 있습니다. 척추관 협착증을 앓는 환자 수도 늘고 있죠. 척추관은 척추 가운데 터널처럼 나 있는 곳입니다. 뇌에서 팔다리로 이어지는 신경이 지나가는 통로죠. 척추관 협착증은 이곳이 좁아지면서 신경근을 눌러 통증이 생기는 건데요. 신경 성형술은 긴 관을 삽입해 병변에 직접 약물을 주입하는 치료입니다.
그 환자분께서 그 예전에 요 마디를 시술을 한번 하셨습니다. 당시에는 이쪽 편을 시술을 하셨고 오늘은 이제 반대편 쪽에 증상이 더 심하셔서 반대편을 이제 주로 이제 공략을 했었는데 이 부분이 악화되면서 공간도 되게 좁아지고 관이 지나갈 때 굉장히 힘들게 지나갔습니다. 아마 환자분도 이 안에 상태에 맞춰서 많이 불편하셨을 것 같고요. 작업이 첫 번째 했을 때는 유착이 심해서 박리가 잘 안 됐는데 두 번, 세 번 시도하면서 결국은 박리가 돼서 약은 잘 들어간 상태입니다. 예, 경과는 추후에 이제 약이 들어가고 박리가 되면서 염증이 가라앉는 과정을 통해 조금 더 통증이 줄어들 걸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병변에 약물을 주입해 염증을 가라앉히고 주변 조직과 엉켜있던 신경 조직의 유착을 풀어줬습니다.
시술 후 제대로 걸을 수 없을 정도로 심했던 통증은 많이 좋아졌는데요. 신경에 생긴 염증과 부기가 가라앉았기 때문이죠.
일주일까지는 되게 아팠는데 그 이 주차에 들어가서는 좀 많이 완화됐죠. 그 아픈 게 좀 한 육십 퍼센트 일어났다가 두 번째 맞고 나서는 한 팔십 퍼센트까지 좀 완쾌됐죠.
일하면서 장시간 운전하고 무거운 물건을 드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최대한 허리에 무리가 가지 않도록 바른 자세를 유지하고 틈틈이 스트레칭하면서 척추 건강을 지키기 위해 노력할 겁니다.
어, 건강관리에 대해서는 앞으로는 이제 이런 경우가 없게 만들려고 이제 좀 일도 무리하게 이제 안 하고 좀 시름시름 하면서 몸 관리를 좀 잘 해야 되겠죠. 그 정도 이제 뭐 한 십 년이나 더 넘게 쓰려면은 몸을 쓰고 일하려면은 그 정도는 뭐 좀 견뎌야 안 되겠습니까? 일로 지금처럼 이제 무리하게는 많이 하면 안 되겠죠, 아무래도.
어, 요통의 대부분의 원인은 염좌입니다. 예, 그래서 이와 같은 간단한 염좌인 경우에는 예, 잘 버티고 쉬면서 넘어갈 수가 있는데, 그 원인이 이와 같은 염좌가 아니고 퇴행성 질병에 의해서 생긴 요통인 경우에는 방치하게 되면 병이 깊어지게 됩니다. 이 병이 깊어지게 됐을 때, 예, 병이 즉 진행을 했을 때는 그 치료 방법도 보다 치료 수위가 높아지고 치료 이후에 그 관리에 있어서도 어려움이 따르게 됩니다. 어, 따라서 중년 이후의 연령대에서 요통이 자주 발생하거나 또는 치료 경과가 좋지 못하시다면 병원에서 한 번쯤은 정밀 검사를 해보셔야 됩니다.
심한 허리 통증으로 침부터 주사 치료까지 안 받아본 치료가 없다는 엄점순 씨. 수술만은 피하고 싶어서 진통제로 버텨봤지만 증상은 날이 갈수록 심해졌습니다.
허리가 굉장히 무거웠었고요. 어, 다리에 이렇게 쥐가 나는데 이렇게 다리에 쥐가 나서 어디까지 가느냐 그러면 종아리 밑에까지 갔었어요. 거기다가 발가락 쪽 어떤 그런 부분까지 감각이 많이 없었어요. 이렇게 만지면 마치 두꺼운 어떤 그 양말을 신고 그 위에 손을 만지는 것 같은 어떤 느낌? 그리고 어땠느냐면은 통증이 스물네 시간 할 것도 없이 막 돌아다니면서 아팠어요. 그래서 집에서 이렇게 있으면 앉아 있거나 뭐 어떻게 누워 있어도 무릎 위에 손을 놓고 비벼야 할 정도로.
처음 병원에 왔을 당시 통증이 너무 심해 앉아서 기다릴 수 없을 지경이었는데요. 침대에 누워서 겨우 진료를 봤습니다. 통증의 원인은 흔히 디스크라고 부르는 추간판 탈출증이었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예, 잘 지내셨어요?
네.
예, 여기 앉으시고.
아이고, 선생님, 마술 같은 손 오늘 한번 만져볼게요.
예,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래요.
네.
앉으시고 잘 지내셨어요?
아, 네, 뭐 늘상 그냥 알콩달콩 그럭저럭 음, 네, 지냈습니다.
예, 잘 지내고 있습니까? 예, 걷기 좀 힘들어 하셨는데 지금 보행은 괜찮으신가요?
음, 아, 보행은 괜찮아요.
예, 예전에 수술을 하기 전에 왼쪽 다리가 되게 아프시고 발목에 힘이 없으셔가지고 보행할 때 좀 힘드셨어요.
음, 음.
지금 발목 힘은 어떠세요?
어, 발목 힘은 옛날만큼은 아닌데 일상하는 데는 아무 도움 없어요.
네,
뭐 한국 춤 추러 가는데 왼발 디디고 오른발 디디고 다 되고 있습니다.
아무 문제 없이 잘하고 계시고. 예,
디스크 증상이 심해 발가락에 마비가 온 상태였는데요. 미세 현미경 레이저 디스크 수술을 시행했습니다. 튀어나와 있어 신경을 압박하던 부위가 제거되니 다음 날부턴 통증이 사라지고 잘 걸을 수 있게 됐죠. 다행히 발가락의 마비 증상도 개선됐습니다. 대표적인 척추질환인 척추관 협착증과 허리 디스크는 어떻게 다를까요? 허리 디스크는 허리를 앞으로 굽힐 때 통증이 심하고 보통 허리와 다리가 함께 아픕니다. 앉아있을 때 증상이 심하고 두 다리가 잘 올라가지 않는 것도 허리 디스크의 특징이죠.
신경을 이렇게 누르는 그 압박감 때문에 통증과 마비가 있으셨는데요. 이 수술로서 그 신경을 누르고 있는 덩어리를 직접적으로 제거를 잘 시행했습니다. 이후에 신경이 회복할 수 있는 여유 공간과 함께 압박감이 없어졌기 때문에 통증 소실은 즉각적으로 이루어졌고 마비감도 시간이 지나면서 조금씩 회복하고 있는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예, 바른 자세를 취해주는 것이 가장 지킬 수 있는 중요한 방법이 되겠습니다. 나쁜 자세가 쌓여서 결국 질병을 부르기 때문에 바른 자세를 유지할 수 있는 그런 어, 운동이라든지 관심을 가져주신다면 허리 건강을 지키는 데 크게 도움이 되겠습니다.
수술하면 다음날 걸을 수 있다는 말을 도저히 믿을 수 없었다는 엄점순 씨. 그동안 통증으로 너무 고생했기 때문인데요. 거짓말처럼 증상이 사라지고 두꺼운 양말을 신은 것처럼 무뎌졌던 발가락의 감각도 돌아왔습니다. 취미로 하던 한국 무용도 할 수 있게 됐는데요. 다시 찾을 수 없을 줄 알았던 평범한 일상입니다.
일상 속의, 일상 속의 주인공이 이제는 내 자리다. 내가 돌아왔다. 그래서 늘 하던 그 일상을 이제는 어, 유지하고 영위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게 가장 감사하고 좋아요.
허리 수술은 위험하다. 이런 주변 이야기만 듣고 무작정 통증을 참았던 게 후회된다고 합니다. 진통제를 많이 먹어 위경련으로 단기간에 몸무게가 삼십칠 킬로그램까지 빠질 정도로 건강이 나빠졌기 때문이죠.
자기 혼자만의 어떤 이런저런 많은 정보들, 어, 그거를 자기 나름대로 해석하는 것은 조금 뭐랄까 맞지 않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어, 이렇게 몸이 불편한 곳이 있으면 직접 선생님 찾아가서 어, 보이고 또 질문하고요. 그래서 음, 오직 나만을 위한 어, 내 것만의 어떤 정확한 정보, 어, 그런 것을 알아감이 가장 옳은 방편 중에 하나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퇴행성 질환은 굉장히 천천히 진행하기 때문에 극단적인 증상의 변화를 인지하기는 어렵습니다. 하지만 예전에 비해서 자주 통증을 느끼거나 통증의 정도가 심해져서 허리에만 국한되었던 통증이 다리로 뻗쳐나와서, 즉 범위가 넓어진다든지 하는 경우에는 어, 퇴행성 변화의 진행을 의심해 보아야 되고요. 또한 보행하실 때 통증으로 자세가 바뀐다면, 즉 몸이 한쪽으로 기운다든지 하는 어, 보행 자세의 변화가 생긴다 그러면 한 번쯤은 아, 내가 척추 질환이 아닌지를 의심해 보셔야 될 것입니다.
일 년 전 척추관 협착증으로 수술을 받은 박충로 씨. 오늘은 경과를 확인하기 위해 오랜만에 병원을 찾았습니다. 여든이 가까운 나이에 어쩌다가 허리 수술을 하게 된 걸까요?
전에는 이거 다리가 이거 그 뭐 저리 가지고 협착증이 돼가지고 그래가지고 이래 수술하러 왔어요.
척추관이 좁아지는 척추관 협착증과 척추뼈가 고정되어 있지 않고 배 쪽으로 밀려가는 척추 전방 전위증이 함께 있었는데요. 미세 현미경 레이저 디스크 수술을 시행했습니다.
여기 크게 보이는 조직은 두 마디 중에서 위쪽에 비후화되어 있던 인대 부분을 제거하는 모습이 되겠습니다. 예, 그래서 이 환자분이 활동을 하실 때 이게 어, 신축성이 떨어지면서 잡아당겨지게 되는 효과를 나타내는 조직이었습니다.
신경의 압박을 풀어준 뒤 나사를 삽입해 불안정한 척추뼈를 바르게 고정했습니다.
예, 오셨어요, 어머니. 예, 앉으십시오. 예. 자, 아버님 잘 지내셨습니까?
예, 음, 음.
예, 예. 활동하실 때 뭐 허리 통증이나 다리 통증 심해지진 않으셨고요?
뭐 심하지는 않은데 이게 뭐 조금 지리하니 그렇게 음, 그렇고 허리도 뭐 그리 또 가만히 있으면 괜찮지만도 손에서 그냥 가만히 있을 수 있나?
네. 네, 네. 네, 네. 음.
살살 조금 움직이네.
아이고, 또 일하셨어요.
<laughs>
그 일 조심하셔야 된다고 얘기 드렸었는데.
그래도 그 이, 이 사람은 일 안 하고 되라, 손해를 하는 일은.
<laughs> 예. 예, 알겠습니다. 어, 환자분께서는 이제 전형적인 척추관 협착증 증상으로 제대로 걷지를 못하셨고, 걸으실 때는 조금 걷다 보면 이제 자세도 이제 숙여지셔서 활동하기가 너무 불편하셨는데, 수술하고 난 다음에 바른 자세로 걷는 것도 가능하시고 가, 가벼운 노동 정도 하실 수 있는 정도의 회복을 이제 하셨습니다. 일손을 돕다 보면은 약간 그 일이 과하시기도 하시는데 그래도 잘 이겨내시고 어, 일 년간의 경과를 보는 수술에 일 년 동안 잘 유지해 오셔서 어, 상당히 양호한 경과를 보여주고 계십니다.
수술로 척추뼈 뒤쪽으로 좁아진 신경관을 넓혀주고 불안정한 척추뼈의 정렬을 바로잡아줬습니다. 척추 관절은 수술한다고 해서 그 기능이 완벽하게 회복되는 건 아닌데요. 체계적인 재활치료로 손상된 근육과 주변 조직을 회복시켜야 합니다. 특히 한번 퇴행성 질환이 생겼다면 주변 부위도 약해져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평소에 근력 운동을 하며 척추 주변 조직을 강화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병이 방치가 되거나 치료 도중에 치료가 면밀히 이루어지지 않아서 병이 심각하게 진행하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어, 이런 경우에는 증상이 점점 깊어지는데요. 어, 통증이 허리에만 국한되지 않고 하지로 통증이 내려오고 또 바른 자세로 걸을 때 통증이 생겨서 구부정하게 걷게 되는 어, 자세를 제대로 유지를 못하게 되는 경우 생기게 됩니다. 또한 심해졌을 경우에는 가다가 결국은 보행을 중단하게 되는 경우도 생기는데요. 극단적인 경우엔 하지마비 및 대소변 장애도 생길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은 극단적인 증상이 생겼을 경우에는 아쉽게도 척추관 협착증을 시급히 넓혀주는 수술적인 치료를 요하게 됩니다.
한창 바쁜 수확철을 보내고 있는 박충로 씨. 작년엔 제대로 일도 못했는데 올해는 다릅니다.
전에 뭐, 이거 수술하기 전에는 막, 이게 다리도 아, 아프고 허리도 아프고 이래가지고 뭐, 옳게 일로 못 했거든. 힘든 일도 무엇이고 그런데, 자, 수술을 하고 난 뒤에는 뭐, 심한 일은 못 해도 이래 조금씩 이래 움직이는 건 일로 하고 있어요.
일하다 보면 자신도 모르게 허리를 굽히고 오랜 시간 작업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젠 틈틈이 자세를 바꿔가며 허리에 무리가 가지 않도록 노력하고 있는데요.
나이 들면 당연히 아픈 거라고 참아만 왔는데 이제 통증을 참지 않고 어디든 갈 수 있다는 사실이 행복합니다.
아무래도 그 뭐, 모든 게 다 좋지. 그 뭐, 옳게 그것도 뭐 하다가 그래. 농사를 하는 거는 사람 손이 많이 가야 되거든. 그래, 많이 가는데 그런데 못 가고 하기는 그 이제 봄 되면은 그 가지고 가지도 좀 치고 뭐 이렇게 해야 되지 뭐.
무엇보다 바른 자세를 유지하는 습관이 중요하겠고요. 바른 자세를 유지하는 데 필요한 근육을 어, 잘 유지하기 위해서 운동을 해주시는 것도 도움이 되겠습니다. 바른 자세로 걷기 또는 수영과 같은 운동도 도움이 되겠고요. 일상생활 속에서 어, 근육의 경직이 되지 않도록 자주 풀어주는 스트레칭과 같은 습관을 들여놓으시는 것도 도움이 되겠습니다.
허리와 왼쪽 엉덩이 쪽으로 심한 통증이 있었던 진정명 씨. 오랫동안 허리 건강이 안 좋았지만 얼마 전부터 심해진 증상은 일상을 마비시켰습니다.
어, 되게 불편했었죠. 이게 이제 특히 앉았다 일어날 때 이게 되게 찌릿함을 느꼈고, 어, 또 뭐 이렇게 그 변기에 이렇게 앉았다 일어난다든지, 그 다음에 이제 팬티를 이렇게 입는다든지 할 때 허리를 숙인다든지 이렇게 할 때 좀 되게 불편해. 이게 못 숙여가지고 그냥 이렇게 팬티를 한 손으로 이렇게 뭐 입듯이 이렇게 벽을 짚고 뭐 이렇게 했었거든요. 근데 이제 지금은 그런 증세가 이제 없죠.
평소에 아프지 않은 자세를 찾다 보니 서 있는 자세도 점차 틀어졌는데요. 통증의 빈도가 잦아지면서 일은 물론이고 평범하게 화장실 가는 것도 힘들 때가 되어서야 병원을 찾았습니다. 정밀 검사를 시행한 결과 뼈와 뼈 사이에서 쿠션 역할을 해야 하는 디스크가 터지면서 삐져나와 신경을 압박하고 있었습니다. 다행히 보존적 치료를 시도할 수 있는 단계였죠.
일단 치료는 이제 오늘부터는 어떻게 할 거냐면 약을 이제 이렇게 보충하면서 경과를 보실 건데, 지난번에 한번 그 두 번 이렇게 두 번에 걸쳐 가지고 우리가 약물을 보충을 좀 했습니다. 네. 두 번, 세 번 들어가면서 이게 염증이 점점 가라앉습니다. 이렇게 부어있던 부분들이 조금씩 가라앉고 염증 있는 부분들이 정리가 되면서 이 부분의 혈액순환도 좋아지고, 만약에 잔통이 남아있을 만한 염증 물질이 있으면 그 염증 물질들도 예, 추가로 이제 약물이 씻겨 나가면서 염증이 줄어드는 거죠.
어, 요추 엠알아이 정밀 사진을 찍어서 확인을 해보니 예, 밑에서 두 번째 디스크 마디가 예, 퇴행성 변화가 오면서 약해져서 조금 찢어지는 염증이 좀 일어나 있는 상태셨습니다. 다행스럽게 그게 수술적인 치료를 요할 정도의 병소는 아니시지만 반복해서 그 부분을 이제 다치셔 놓으니까 유착이 일어날 수 있는 환경으로 변해 있었습니다. 그래서 수술적인 치료가 아니고 그 부분을 예, 박리를 해서 약이 잘 통과하고 그 약의 효과로 인해 가지고 염증이 가라앉으면 예, 충분히 예, 생활을 잘 하실 수 있는 분이셔서 예, 비수술적인 치료인 시술을 권하게 되었습니다.
신경 차단술을 시행합니다. 염증이 생긴 신경 주위에 스테로이드를 주사해 염증과 통증을 완화하는 건데요. 실시간으로 영상 장비를 보면서 염증 부위에 직접 약물을 투여해 증상을 호전시킵니다.
대표적인 퇴행성 척추 질환인 척추관 협착증은 그 진단이 되었을 당시에 다양한 단계에서 어, 진단이 되어집니다. 어, 초기나 중기와 같은 단계에서 진단이 되었을 경우는 어, 유착을 풀어주고 염증을 제어해주는 어, 신경성형술과 같은 간단한 시술로도 어, 통증을 제어하고 병의 진행 단계를 늦출 수 있는 치료로서도 충분히 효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
틀어진 자세는 허리에 부담을 가중합니다. 도수 치료를 통해 틀어진 척추의 정렬을 바르게 잡아줍니다. 초기 단계에서 치료를 시작한 게 천만 다행인데요. 오십 대 초반, 해야 할 것도 하고 싶은 것도 많은 나이입니다. 통증이 일상을 갉아먹지 않도록 노력할 겁니다.
지금 그 이석재 원장님한테 이제 시술을 받고요. 그 저번에 여기 저렸던 거 이거는 거의 수술 받는 당일날 그게 뭐 거의 한 구십 퍼센트 이상 다 없어졌고, 그 다음에 이제 허리 쪽에 결리는 거, 목 쪽에 결리는 거 이런 것도 지금은 많이 완화가 됐고, 지금은 뭐 이래 숙이거나 뭐 이런 것도 뭐 자유롭게 할 수 있거든요. 어, 시술 받아가지고 너무 허리가 편합니다. 일상이 너무 이제, 어, 편해지고 행복해졌죠. 예. 그러니 뭐 여러분들도, 어, 한번, 어, 병원 오셔가지고 뻐경강, 어, 진단 받으시고, 어, 치료 받으실 거 있으시면 꼭 치료 받으시기를, 어, 추천드립니다.
척추 질환은 노년기 삶의 질을 떨어뜨리는 주범입니다. 초기에 적절한 치료를 받지 못하면 심한 통증은 물론이고 저림, 마비 등으로 증상이 악화돼 심한 후유증을 남길 수 있는데요. 당신의 허리 건강은 안녕하신가요?
척추는 우리 몸의 중심에서 기립 시 중력을 견디고 활동할 때 체중을 버티는 우리 몸의 기둥과 같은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항상 움직임이 있고 움직임이 있기 때문에 나이를 들면 자연스럽게 퇴행성 변화를 겪게 되는 단계가 되겠습니다. 이러한 퇴행성 변화를 끝에 어, 병이 생기기도 합니다. 하지만 병을 잘 치료하고 관리를 잘 하시면 얼마든지 건강한 생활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병이 진단되었다고 이를 피하지 마시고 적극적으로 적절한 치료를 받으시면 건강한 생활을 하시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